아, 여기 여기도 한번.
우와, 장난 아니다.
어머.
아! 오!
왼발 노란색.
노란색. 왼발 노란색. 오케이.
좋다.
아, 그 한 발만 들어가면 되네요.
아,
갈게요.
이제 나중에
이 팀 왼발 초록색.
오! 야!
다른 색 밟으시면 안 돼요. 다른 색 밟으시면 안 됩니다.
어, 이거 밀면 안 돼요.
삼 팀 노란색 오른손.
노란색 오른손. 노란색 오른손.
애매 애매해졌다 이제.
근데 이게 가면서 왼손은 다음에
바깥 바깥에 색깔을 터치하면 안 되죠.
훈수 전에. 어, 좋아.
갈게요. 일 팀 오른발 노란색.
와.
좋다, 좋다. 방해?
오.
박미정 가자.
이 팀 오른발 초록색.
오른발.
넘어 넘어가요 넘어가.
넘어가.
왼손 파란색.
아, 뭐야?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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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것 같은데요?
거민간.
오케이.
어, 좋다. 좋아요, 좋아요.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 오래 버티기가 진짜 힘들겠다.
일 팀
오른손 잡긴 해야 되는구나.
자유 오른손 자유. 미정님 오케이.
아, 야, 유종이 어떻게?
그치 그치 그치.
아, 미치겠다 이거.
좋다,
삼 팀 오른발 자유.
오른발 자유.
오.
효비쌤 최고.
일 팀 오른손 노란색.
노란색.
와.
개 좋아.
이 팀 삼 팀 왼발 파란색.
잘한다.
아, 좋다. 와, 와, 뭐야?
아니야.
들어, 들어.
효비쌤 최고야. 아, 너무 잘하고 있어 진짜.
어, 진짜
일 팀 오른발 자유.
오른발 자유.
나이스.
오른발 자유. 미정님 뭐 할래? 그래, 좋아. 어, 아이고
편하다.
이 팀 오른발 빨간색.
오.
오, nice nice nice.
옮기긴 해야 돼요. 네.
Nice.
왼발.
아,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자유.
왼발 빨간색.
오.
오.
와.
야, 자세 좀. 야, 자세 왜 이래? 자세 왜 이래? 야, 여기서 보면 이상해. 여기서 보면 이상하다고.
일 팀 왼손 노란색.
유정님 침착해야 돼. 침착해야 돼.
이 팀 왼발 초록색.
왼발 초록색.
왼발 초록색.
왼발 초록색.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일로 와, 일로 일로.
어, 뭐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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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잘한다.
삼 팀 왼발 자유.
왼발 자유.
최고, 최고, 김 최고.
와, 진짜 잘하고 있어.
일 팀 왼발 자유.
왼발 자유. 왼발 자유. 뭐 할래? 그래. 좋아.
야.
편안하다.
이 팀 오른손 노란색.
골반 꺾일 것 같아.
어떻게?
노란색 노란색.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삼 팀 오른발 노란색.
아, 미안 미안.
와, 열로 일로 들어요.
오. 이게 무슨 자세야?
일 팀 오른손 빨간색.
아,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이제 이제.
이 팀 오른손 자유.
오케이, 자유, 자유, 자유.
오른손 자유.
움직여.
아.
그치?
아, 여기 효민쌤 앉는 거구나.
이거 큰일 났다.
삼 팀 오른발 빨간색.
거기 거기.
오.
최고 최고.
와, 진짜 잘한다.
일 팀 오른발 파란색.
오른발 파란색. <laughs> 귀여워. 못 옮기면 아, 없어요?
삼 팀 얼굴
그치, 그치, 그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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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일 팀 오른손 빨간색.
진짜
일 팀 오른발 아, 삼 팀, 삼 팀,
아, 하나만 앞으로.
아, 삼 팀, 삼 팀, 삼 팀.
아니 아니
삼 팀.
하나만 앞.
아니 삼 팀이요?
어디야 어디?
효민쌤, 효민쌤.
어, 잘했어.
효민쌤 어떻게 보고 계시?
어떻게 하는 거야?
일 팀 왼발 초록색.
일 팀 왼발 초록색. 좋아 좋아. 어.
어떻게 해요?
이 팀 왼손 파란색.
야, 이거 빡세다.
맞아.
저 떼, 떼지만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보고 있어요.
삼 팀 왼손 자유.
왼손 자유.
왼손. 효민쌤 왼손 자유.
나 이제 무조건.
어, 편하다, 편하다, 편하다.
됐다 됐다 됐다.
일 팀 왼손 자유.
왼손 자유.
왼손 자유.
이 팀 왼발 자유.
왼발 자유, 왼발, 왼발 자유.
왼발 자유.
왼발 자유.
나는 지금 털고 다 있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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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진짜 잘하고 있어. 진짜.
삼 팀 오른발 초록색.
오른발 초록색?
오른발 초록색.
오른발?
저기가.
와.
아, 여기서 이제 일 등 해야 돼.
진짜 이제 유진이 할 수 있어요.
일 팀 왼발 파란색.
아니 아니야.
어, 안 들려 안 들려.
일 팀 왼발 파란색. 일 팀 왼손 파란색.
왼손 파란색. 어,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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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이 팀 오른손 파, 초록색.
오른손 초록색, 오른손 초록색.
괜찮아. 힘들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골라줘.
오른손.
네,
그러니까 야 이, 이것보다 더
초록색.
초록색.
어.
오.
어, 미안해요. 어, 땡긴다. 어, 괜찮아.
이 팀 왼손 빨간색.
할 수 있어.
왼손 빨간색. 왼손 빨간색.
어, 너.
왼손 빨간색.
할 수 있어.
와, 미쳤다.
오른손 골라주신 분. 아, 왼손 골라주신 분.
왼손이요?
왼손 어딨어요?
왼손 저기 저기 여기.
왼손 빨간색이요.
왼손 왼손 초록색.
초록색.
아, 아,
빨간색.
아니 아니 이제 미셸
빨간색.
빨간색이요.
빨간색이요?
네.
왼손 빨간색이요?
네. 얼굴이 편하고 싶나 보다.
왼발 파란색.
왼발 파란색.
이렇게 길어 이게? 와, 이.
이제 앞발이.
와, 이거 진짜 진짜 장난. 아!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와, 괜찮아 이거. 괜찮아 이거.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운이 좋았어요, 저희가.
아, 어.
아디
다스.
와이
K.
예방
접종.
허둥
지둥.
안경.
안경? 안경 나라.
안경잡이. 안경잡이.
땡.
땡.
눈에.
띠네.
경상. 땡.
오케이. 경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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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상남도.
페이.
땡.
땡.
오케이.
K 백밖에 생각이 안 나.
저, 저 페이코.
닭복.
음닭.
과유.
수육.
땡.
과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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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과육이라고 들었어요.
과유.
붉은. 땡.
왜?
아,
붉은.
붉은.
아, 근데 어렵다.
나 붉음이라 들었어.
그러니까 불.
아이.
크림.
어, 나 순간 아이스크림 생각했어.
보노.
번호.
자일. 땡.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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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이게 자기 차례에만 안 들려요. 근데 자기 차례에만 안 들려요.
아, 순서를 바꿔서 하면 안 돼.
인공.
눈물.
허리. 땡.
허리 아파. 아까 아팠지.
고슴.
도치.
어린.
아이.
어리라고 하지 않아?
어린.
어린. 어린.
브로. 땡.
어.
땡, 땡, 땡 먼저 했다 근데.
왜?
어벤.
저스.
발렌.
네?
땡.
발렌티노.
뭐라고요?
발렌시아가밖에 생각이 안 나.
발렌시아, 발렌시아도 있어.
다 뒤졌어.
갈게요. 오토.
바이.
양념.
치킨.
보노.
번호.
알레.
스카.
스파.
르타.
잘하고 있어.
마지막 하나.
아니, 저까지.
아, 저까지?
연지.
곤지.
유발.
라슨스.
어?
라슨스. 아.
어? 잠깐만 이거.
아,
란스.
라스스.
잠깐 비교 판독.
네, 이거 신속이면은 땡이에요.
아니.
아, 아, 억까하지 마세요.
아니, 이거
아, 나 나도 어떻게 그러면
근데 이렇게 하면 다섯 글자잖아요.
아니, 아니 실수죠.
아, 그러면은 한 문제 더 할게요.
한 번 더, 한 네.
한 문제 더 할게요.
그치, 그럼.
나 아, 그렇게 안 어려운 걸로.
희연님이 하는 거예요?
네. 황금.
나이스.
아, 진짜 근데 쓴쓰라 들렸어.
그쵸? 아, 보여주세요.
아, 오케이. 야, 비교 판독 이거 이거 와주세요.
아, 근데 진심이야.
응. 그쵸? 말을 더듬긴 했어.
그치? 마지막에 마지막이지?
긴장해서.
그걸 껴주세요, 제대로.
연지.
남자 완스도 아니고 뭐야? 남, 남자 완스라는 건가?
아, 이거 비교 판독 좋다.
소말.
리아.
루이.
피토.
트와.
이스.
금시.
시... 에?
땡.
금시초문.
금시. 금시초문.
일 회.
용품.
불꽃.
놀이.
A.
핑크.
과유. I.
스크림. 아.
내가 내가
저 멍청이란 말이에요.
알면 됐어.
스타.
벅스.
아나.
콘다.
오피.
스타일.
예요. 꼬리.
물기.
어? 꼬리 물기. 아, 꼬리.
아, 있으니까.
나 오리로.
호랑.
땡.
땡.
와.
준비되시죠?
아니요.
아, 가겠습니다. 포스.
트인.
너무 늦지 않았나요?
너무 늦었어. 근데 땡이 늘었잖아요.
땡이죠.
아쉽다. 괜찮습니다. 한 명 남았잖아.
땡을 안에서 땡을 안에서 기다려 이렇게 생각.
어, 협의스 지금 표정 장난 아니야.
가겠습니다.
진지해.
비트.
코이.
많이 했나 보다.
영웅.
지중.
아, 지중 안 돼, 지중 안 돼.
지중.
아 그래? 아 그래? 영어
됐어, 벌써 두 명만 죽이면 돼.
영웅 대중이면 안 돼. 불가.
사리.
발레.
파킹.
스승.
옛날.
안전.
운전.
타임. 땡.
자. 아, 아까 전부터 계속 이렇게.
하나씩 남았네. 하나씩 남았네.
나무.
까지.
소금.
빵.
신가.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
자, 일 등, 이 등, 삼 등.
자, 이제 게임은 다 끝났고 이제 일곱 시니까 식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베큐 식사하러 갈게요. 알았죠?
네.
가자, 뭐해 움직여.
이거 일단 잘 나누자.
근데 이게 너무 큰데? 얼음이? 봐봐. 너무 커서.
이거를 살짝 밑에 어 그냥 톡 덜고.
너무 졸리네요.
뭐 하고 계세요?
밥 돌리고 있어요. 주방에 보면 주방에 보면.
잘 어울린다, 주방에.
아, 너무 졸려요 진짜.
오늘 게임 어떠셨나요?
아, 상금 너무 좋아요. 저는 앞으로 상금 있는 거 저는 계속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항상 저희를 위해 이렇게 챙겨주시고 즐거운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상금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라라라따 라라라라 라라라란따 라라. 지금 이게 무슨 고기인가요?
이거는 삼겹살이에요. 목살이랑.
맛있겠다. 맛있게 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네.
네.
음. 어때요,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
우리 실장님, 팀장님 임명. 평생 나오는 자, 기하께서는 높은 열정과 솔선수범한 자세와 탁월한 성과와 많은 성장을 거두었기에 직급 실장으로 임명함. 실장 민정 돈저 길.
와, 멋지다!
팀장으로 임명함.
다, 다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잘 따라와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더 열심히 할 테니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더 어른스러운 사람으로 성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재밌는 아크미 그리고 더 좋은 아크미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억, 백억, 천억 다 필요 없고 우리의 추억!
축하드립니다.